여러분, 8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창세기 31장 51절부터 32장 2절 말씀까지를 통해서 아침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32장 1절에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마하나임. 여러분, 야곱이 드디어 라반과 헤어지게 되고 자기 고향 밧단아람으로 돌아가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었죠. 꿈속에 나타나서 다시 고향에 돌아가라고 하나님이 강력하게 말씀하셨어요. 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들 하나님께서 위대한 족장으로 세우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꼭 밧단아람이 아니라 브엘세바에, 저 가나안 땅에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의 발걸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아름다운 발걸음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일생, 우리의 삶의 여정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발걸음이 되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모든 행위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추진한다면 하나님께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주시겠습니까? 결국 이렇게 해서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나타나요. 야곱이 자기 가족들을 이끌고 많은 재산을 이끌고 고향을 향할 때에 하나님이 또 역사하기 시작하세요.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났다 그랬어요. 한두 천사가 나타난 게 아니에요. 엄청난 수의 천사가 야곱의 앞에 환영 인파처럼 몰려 있는 거예요. 야곱의 좌우에 위대한 천사들이, 천군 천사들이 보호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곱은 그들을 바라보면서 야, 위대하다. 하나님의 군대가 나와 동행하고 나를 지키고 나를 안보하는구나 깨닫게 돼요. 그래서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이름을 짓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왜 이렇게 하나님이 야곱을 소중히 여기고 그를 이렇게 안전하게 지키셨을까요? 야곱 개인이 중요해서가 아닙니다. 물론 야곱 개인도 소중한 존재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아름다운 백성인 게 분명하지요. 그러니까 야곱 개인을 유익하게 하거나 그를 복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도리어 야곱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할 거룩한 사명, 즉 하나님의 언약을 담은 언약의 담지자예요. 야곱 개인보다 더 소중한 것은 야곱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언약인 거예요. 그래서 그 언약이 야곱을 지키는 거지요. 야곱이 언약을 이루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가 담은, 그가 소중히 소유한 이 언약이 야곱을 야곱되게 하고, 야곱 언약 때문에 야곱은 안전하고 복을 받으며 잘되고 형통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철저히 또 다른 마하나임의 은혜를 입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천군과 천사들로 우리를 보호하고 안내하며 우리를 이끌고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 분명히 알 것은 우리는 복음의 사람들이에요. 언약 시대는 지났어요. 언약이 다 복음으로 완성됐죠. 언약이 복음으로 완성됐습니다. 그 복음의 내용, 그 본질, 그 복음의 그 가치, 그 복음의 능력 위대합니다. 복음의 땅끝까지 증거돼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됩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비결은 복음을 믿게 하는 거예요. 복음을 받고 들을 때 그들에게 믿음이 생기면 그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하나님 인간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식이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우리 생명보다 소중한 것은 복음이에요. 복음이 우리를 지키고 복음이 우리를 잘되게 하고 복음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지며 복음이 우리를 참으로 창대케 하는 근거로 작용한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을 위한 삶이 되도록 힘써야 돼요. 예수님께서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목숨이나 전토를 벌인 자 이 땅에서 100배나 받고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우리 행복가족 모두가 다 철저히 철저히 복음의 사람들로 훈련되어 갈 수 있기를 바라고 많은 복음을 풍성히 소유한 복음의 부여자로 세움을 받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경배와 찬양을 받으소서. 저희 모두를 복음의 사람들로 세우셨습니다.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구원받게 하셨고 그 복음의 본질과 내용대로 되어지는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있도록 은총을 베푸셨나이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라고 복음의 본질적인 내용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중한 복음의 내용들을 우리 안에 참으로 담직게 하시고 잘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복음을 믿고 그 복음을 의지하며 그 복음 안에서의 삶을 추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복된 자들로 세워져 갈 줄로 믿사오니 이 은혜와 이 복이 우리 안에 충만충만하도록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